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네, 즐거운 교과 공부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팔 과 약속이란 제목으로 우리가 또 공부하겠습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우리가 세 안식일 동안 공부를 하는데 그 중에 마지막 시간입니다. 기억절 말씀 한번 볼까요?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창세기 이십일, 이십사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제목이 약속입니다. 오늘의 제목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떠한 새로운 약속을 또 주셨고 이전에 하셨, 하셨던 약속을 어떻게 이루고 계신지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오늘의 교과 내용에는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나오는데요. 가장 중요한 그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이야기 이후에 그의 사랑하는 아내였던, 정말 그와 함께 즐거의 세월을 같이 했던 사라, 사라가 죽는 사건이 나타나고요. 음, 또 그의 아들 이삭을 결혼시키는 내용, 그리고 결국 아브라함도 나이가 많아 죽음에 이르는 내용들을 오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속이란 제목 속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이번 안식일 교과를 통해서 하나하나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 날 일요일 내용에는 제목이 모리아 산입니다. 아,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죠. 예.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정말 이해하기 힘든 명령인 것이 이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을 하셨다니요. 이거 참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일이죠. 이거는 성서적이지도 않습니다. 나중에 이제 출애굽한 이후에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면서 결코 사람을 제물로 바치지 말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삭을 바치도록 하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특별한 방법으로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도대체? 분명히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겠죠. 이렇게 어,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과책에는 이렇게 성경에 나타난 시험이 두 가지 개념을 갖고 있다고 말하는데, 첫 번째는 시험받는 자의 마음속, 마음속 생각을 에, 확고히 하기 위해서, 사실 확고히는 제가 쓴 거고요. 어, 교과책에는 시험받는 자의 마음속의 생각을 어, 확인한다라는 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판단하기 위해서. 도대체 그가 가진 마음속의 생각이 뭔지 판단하기 위해서 시험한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조금 생각이 다릅니다. 사실 마음속의 생각을 판단, 판단은 정말 그런지 아닌지를 확, 확인하는 게 판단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의 생각이 뭔지 모르실까요? 다 아신다고 생각해요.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이삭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다 아셨기 때문에 그런 명령을 내리셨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아브라함은 그에게 어떤 명령이 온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명령을 확실히 따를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게 비록 아들을 바치라는 명령일지라도 그는 그렇게 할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마음을 아마 이삭도 갖고 있었다는 걸 하나님께서 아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험은 사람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판단하기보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 더욱더 자신이 확인하고 자신도 확고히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험을 하시는 목적에는 그 시험 자체 말고 시험을 통하여 주시고자 하는 분명히 기별이 있다는 거죠. 시험 받는 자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확실히 알려주기 위해서 그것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진짜로 이삭을 제물로 바쳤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삭을 제물로 바친다고 해서 아브라함이 구원이 확정됩니까? 구원은 그런 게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까? 인간의 어떤 행동이 우리의 구원을 결정하지 못해요. 인간의 어떤 행동이 우리의 믿음을 평가하진 않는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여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행위로는 우리의 믿음이 평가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행위는 굉장히 단편적인 면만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을 행위로 나타나긴 하는데 내가 가진 믿음과 행함은 믿음의 작은 부분만을 그냥 나타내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행위는 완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행위가 구원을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절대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의 이 제사에 있어서 어, 이삭을 드리게 하는 것을 중지시키시죠. 왜? 그건 의미가 없는 행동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어. 세 번째, 우리의 구원을 만족시키는 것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행위라는 것이죠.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행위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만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행위로 우리가 만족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만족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이러한 것들을 확실히 각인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시험하신 것이죠. 그래서 사실 그 시험의 결국 끝은 아브라함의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행동을 취하신지를 아브라함에게 깊이 인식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물론 이 제사의 결과를 아브라함은 몰랐겠지만 분명히 예상은 했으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에서 좀 보십시오. 이 아브라함의 믿음과 아들의 순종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런 행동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니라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됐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 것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시험 같지만 아브라함은 이걸 감당할 수 있었기 때문에 주셨죠. 성경에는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시고 또 피할 길을 주신다는 얘기를 주셨죠. 정확한 내용이 아브라함 사건입니다. 여러분 생애에서도 우리에게 어떤 시험을 주시면 여러분 그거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이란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셔요. 월요일 내용으로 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니라. 여기서 아브라함이 유명한 그곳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는 이름을 짓게 되죠. 아브라함이 이삭의 질문에, 산으로 올라가는 이삭의 질문에 왜 제물은 없습니까? 라는 질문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하죠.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 이, 이 급박한 순간에 아브라함이 정말 지혜로운 답을 했죠. 아니요. 아브라함이 정말, 아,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신실한 대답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여러분, 이 준비하시리라는 이 동사가, 히브리어의 동사가 원어의 의미를 보면 이런 뜻이 있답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어린 양으로 준비하신다. 본인을 준비하실 것이다. 아브라함이 이 얘기를 괜히 하겠다고 저는 어쩌다가 하니까 한 얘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아브라함은 이 구속사의 계획을 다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실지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충분한 지식과 이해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구속사적인 대답을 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준비하셨죠. 하나님은 준비 없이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태초부터 준비하셨습니다. 내가 나기 전부터 나의 구원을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예언적 발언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보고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분명히 아브라함은 이 구속사에 일어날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저는 이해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정말 유명한 말을 했죠. 구속사적인 말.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 자신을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부조와 선지자 백오십사 페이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들을 죽이리라고 명령하신 것은 그의 믿음을 시험하는 동시에 복음의 실제를 그의 마음에 새겨주기 위함이었다. 그 무서운 시련의 어두운 날 동안 그가 참은 고통은 그가 자신의 경험을 통하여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속하시기 위하여 치르신 희생의 위대함을 깨닫게 하도록 허락되었다. 그러니까 이 모리아산의 시험은 사실은 하나님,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떤가를 시험하는 것은 그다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 구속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을 아브라함에게 깊이 각인시켜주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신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독교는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믿는 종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는 종교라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의 생명이 아주 값비싼 대가를 치러진 대속적 죽음이란 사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유일한 희망은 예수님이란 사실을 그 옛날 아브라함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직접 친히 준비하신 사건이라는 것을 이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고 그것을 봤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요일 내용은 사라의 죽음입니다. 사라는 백이십칠 세에 죽습니다. 음, 모리아 사건 이후에 사라의 죽음이 바로 언급되고 있는데요. 음, 교과의 저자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모리아산의 사건과 사라의 죽음이 분명히 연관이 있을 것이다. 글쎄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사라에게 얘기 안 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해요.
사라가 구십 세에 얻은 아들입니까? 얼마나 귀한 아들입니까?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데 가만히 있을 엄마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절대 얘기 안 했을 거예요. 갔다 온 이후에 글쎄 얼마나 자세하게 이야기했는지 모르겠지만 모르진 않을 것입니다. 사라가, 나, 사라가 나이도 많기도 했지만 그 사건이 글쎄 사라에게 충격이었을 수도 있고요. 아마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해했겠죠. 아브라함이 잘 설명했습니다. 했을 겁니다. 이것은 우리를 구원하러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그 독생자 아들을 죽이실 것이라는 사실을 예표한 사건이라는 것을 얘기했을 것입니다. 사실 이 사라의 죽음에 있어서 사라의 죽음보다 더 많이 언급된 것은 사라가 죽은 이후에 사라를 어디에 묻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분명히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에 살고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약속의 땅에 현실적인 소유권을 갖고 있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사라가 죽자 그 땅에 막벨라 굴을, 헤브론에 있는 굴을 사는 사건이 나타나죠. 그래서 어, 그곳을 어, 돈을 주고 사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여야 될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것을 계속 유지해야 된다는 강한 확신과 신념 속에 있다는 사실을 가지고 볼 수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대한 그의 이해. 약속의 땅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시라는 것. 그래서 내가 여기를 떠나면 안 된다는 것. 그래서 떠나지 않을 확고한 거점을 확보하는데 그것은 예, 무덤을 통해서 묘지를 구입하는 사건을 통해서 예, 보여주는 것이죠. 이 약속의 땅에 장사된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사라입니다. 그래서 사라의 죽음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요일 내용에 가면 이삭을 위한 아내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지고 그 이삭의 어머니 사라가 죽은 이후에 아브라함이 이제 결심을 합니다. 아, 이삭을 위해서 배필을 준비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종 엘리에셀을 데려다가 아, 엘리에셀을 통하여 자기와 맹세를 하게 하죠. 그리고 기도합니다. 엘리에셀도 기도하죠. 엘리에셀은 명령을 받아서 먼 또 땅으로 가게 됩니다. 어, 이 사건에서 보면 아브라함은 그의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의 연이, 여인이 아닌 그 본토 친척들의 땅에 가서 어, 며느리감을 구해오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왜 그랬을까요? 음. 여기서 중요한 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분명히 이삭은 보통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낳았기 때문에 귀한 아들이 아니고요. 약속의 백성이었습니다. 이 이삭의 후손을 통해서 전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태어날 약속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이 이삭의 결혼은 굉장히 중요했어요.
남은 약속의 자손을 남겨야 하는 중차대한 일이 있었죠. 그래서 이 결혼은 정말 굉장히 중요했고, 그래서 자기 본토 친척 자손들을 통해서 결혼하게 하여서 그 당시에 퍼져 있던 이방의 그, 그 못된 우상숭배가 자기 가정에 들어오지 않도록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기도과, 기도와 엘리에셀의 기도가 금방 응답되죠. 예, 그래서 아주 순조롭게 아내 리브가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 지도에 좀 보시면 이 엘리에셀의 거쳐간 길이 나오는데요. 여기가 이제 사해 바다이고요. 어, 여기 부엘라 헬로이, 헬로이라는 곳이 이삭이 머물고, 여기 브엘세바에 주로 머물죠. 요 헤브론이 이제 무덤이 있던 땅이고, 이 엘리에셀이 여기서부터 쭉 여행을 하는데 이쪽 왕의 도로로 갔을 수도 있고 이쪽 해안 도로로 갔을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이렇게 쭉 해가지고 쭉 올라가서 어디까지 가냐면 쭉 여기 나홀성 하란이란 곳까지 갑니다. 이 지도를 더 크게 좀 보시면 이런 거예요. 여기가 이제 헤브론이고 여기가 하란, 여기 쭉 내려오면 여기가 원래 아브라함이 있던 갈대아우르. 아브라함이 이런 여정길을 거쳐서 하란에 거쳐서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여정길을 거치는데, 음, 하란이 여기 있습니다. 어, 엘리에셀이 이 먼 길을 가는데 이게 몇 킬로냐면 한 팔백 킬로미터 됩니다. 여러분, 아마 제 생각에는 짧으면 한 이십 일, 길면 한 달 정도 걸렸을 거예요. 긴 시간 동안 여행을 하고 리브가를 데리고 또 긴 시간에 여행을 해줘. 이런 수고를 마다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 아, 그거는 약속의 백성을 남기기 위한 아브라함의 고뇌가 담겨 있었던 거고, 그것을 엘리에셀은 충실히 이행하는 거죠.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그들에게 그러한 축복을 주셔서 금방 리브가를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어, 우리는 약속의 자손을 남겨야 되는 남은 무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남은 무리의 가장 큰 사명은 남은 무리를 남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신앙을 물려주고 어떤 신앙의 가정을 물려줄지에 대해서 아브라함처럼 기도해야 되고 또 늘 그래야 될 필요성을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볼 것은 뭐냐면, 어, 비록 기도하면서 갔지만 어, 리브가에게 선택권이 주어지죠. 어, 인간의 자유의지를 하나님께서 용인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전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전지전능하신데 딱 한 곳에서만 정말 힘이 없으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인간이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은 힘을 발휘하시지 않습니다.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이 힘을 발휘하시는 순간, 인택의, 인간의 선택에 참견하시고 개입하시는 순간 하나님과 인간의 사랑의 관계는 깨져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은 사랑해서 개입하신지 모르지만 개입을 당한 인간의 입장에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느끼지 않고 독재의 하나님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이 정말 진실하시다는 것을 보증하기 위해서 안타깝지만 선택의 순간에 개입하지 않으셔요. 예. 이런 것을 볼 때 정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목요일 아브라함을 위한 아내입니다. 사라가 죽은 후 아브라함이 다시 결혼하죠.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이냐면 백삼, 사라가 죽었을 때가 백이십칠 세였으니까 백삼십칠 세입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죽은 이후에도 삼십팔 년 동안 더 생활을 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사라가 죽은 후에 결혼하는 그두라라는 여인이 나왔는데 그 여인이 누군지 사실 성경에 더 이상 언급이 나오지 않아요. 음. 물론 하갈의 아들들과 같이 언급돼요. 이렇게 같이 축복을 나눠준 얘기 뭐. 그래서 이 교과의 주제는 저자는 그두라가 하갈과 같은 인물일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사실 저는 조금 낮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사라가 죽었을 때 이 하갈의 나이가 최소한 팔십 가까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팔십 가까이 된 이후에 물론 뭐, 어, 사라는 구십 세 이삭을 낳았지만 그 이후에 여섯 아들을 낳았다? 아, 이건 좀 이해하기 힘든 건데 어쨌든 뭐 그럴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은, 어, 이 약속의 백성이 이삭과 아브라함에서 첩들 사이에서 태어난 이 수많은 사람들, 이스마엘을 비롯하여 하갈, 이스마엘의 후손 열두 두령, 그 다음에 그두라에서 나는 여섯 명의 아들들, 그 위에 뭐 여러 딸들도 낳겠죠. 이런 사람들과 분명히 구별을 합니다. 그래서 이삭에게는 많은 소유를 주고 다른 자식들에게는 다 일부러 나눠줘서, 어, 아까 여기 지도에 봤던 것에 보면 대부분, 어, 이삭은 이쪽에 살고 대부분의 백성들은 이쪽 동쪽 지역으로 다 흩어져 살게 합니다. 예. 미디안, 미디안이라고 나온 미디안도 그두라의 자손 중에 한 사람으로 언급돼 있죠. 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족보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이 족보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걸 어떻게 이루셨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성경에 쓰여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수많은 백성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물론 약속의 백성은 이삭의 후손이지만 이삭의 후손 말고도 물론 하나님의 뜻에 의하지 않고 인간의 선택에 의해서 생겨난 자손들이지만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셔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사실 구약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과 참 안 좋은 관계를 맺거나 좋은 관계를 맺거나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입니다. 사실은. 어, 대표적으로 여러분 보면 모세가 미디안 광야를 가서 미디안의 제사장 집에, 장인 집에 머물지 않습니까? 그 미디안이 누구냐면 이 그두라의 후손 중에 미디안이 있어요. 그 외에 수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신실한 종 아브라함에게 은혜로 허락하신 약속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구약에 기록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위대한 신뢰를 확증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아브라함 백칠십오 세를 일기로 생애를 마감하게 되죠. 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아들을 희생제물로 바치란 명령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습니다. 아니, 다시 한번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고하게 하셨죠. 아브라함은 실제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성이 가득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결코 잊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리아산의 시험을 통해서 자기가 가졌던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더 확고히 마음속에 가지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미래에 어떤 일을 베푸실 것인지를 보게 됩니다. 수장을 통해서 더 확고히 그걸 알게 됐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질 메시아 예수님을 나타내 보인 사건을 모리아산의 사건에서 보게 됩니다. 정말 아브라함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신실하심을 믿으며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길인데 아브라함 그 신뢰를 우리에게 보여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지키셨고 미래 약속뿐만 아니라 그 당대의 약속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전에 우리의 구원의 길을 준비하셨고 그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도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의 자손들을 남기면서 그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